BTS 밴플리트상 수상을 축하합니다. BTS 사랑합니다. BTS 방탄소년단이 밴플리트상을 수상을 올해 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축하를 합니다. 밴플리트 장군은 6.25 전쟁 때 한국군에 참전, 한국전에 참전을 해서 미 8군 사령관을 하고 한국전쟁을 성리로 이끈 장군입니다. 그래서 한미 동맹과 한미 관계에 기여한 사람을 주는 상, 밴플리트 상을 코리아 소사이어티 한미 친선협회에서 제정을 해서 매년 한 명씩 줍니다. 여기에는 김대중 대통령님도 사실은 받은 적이 있고요. 올해는 BTS가 받게 됐는데 거기에 대해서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또 BTS 소감 발표가 보니까 한국전쟁 70주년을 맞아 의미가 남다더라.
The Korea Society's 2020 annual gala is especially meaningful as this year marks the 70th anniversary of the Korean War.
양국 한미와 함께 고난의 역사와 수많은 남녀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 호국 보훈의 가치와 한미동맹의 가치를 잘 표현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에 적극 지지를 합니다. BTS 사랑합니다.